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어, 교수님 오늘은 어, 우리의 생명을 가장 위협할 수 있는 뇌질환 중에서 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먼저 가장 흔한 뇌질환은 어떤 것이 있으며 어, 어떤 증세가 나타나는지요?
우리가 알고 있는 뇌졸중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뇌졸중은 뇌경색과 뇌출혈을 포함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어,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중풍성 질환이라고 얘기하죠. 그게 있고, 또 요즘 많이 문제가 될 수 있는 그 치매나 알츠하이머스 질환도 대표적인 요소로 설명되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어, 뇌경색과 뇌출혈에 대한 정확한 그 예후나 또 병원에서 치료받고 나서 향후에 우리에게 오는 상태로 봐야 되기 때문에 그 질환을 직접적으로 치료하는 개념으로 보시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교수님, 어, 뇌질환에 대해서 케어 및 치료 방법을 저희들이 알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영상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요. 어, 뇌경색 또는 여러 가지 후유증으로 오신 분들은 예후가 좋든 나쁘든 어쨌든 불편한 곳을 케어해 주거나 어, 실기 영상을 보여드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백 퍼센트 적용이 다 맞진 않지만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편마비가 오게 되면 내장의 기능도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위장의 포인트를 잡아서 위장을 내려주는 동작, 간의 포인트를 잡아서 돌려주는 동작, 또 소장을 눌러서 자극하는 동작, 또 소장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밀어주는 동작을 반복해서 내장기들의 일정한 운동성을 다시 한번 건드려주는 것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문제는 뭐냐면 마비가 된 쪽의 관절 부분들의 수분이 원활하지 않고 혈액이 공급되지 않아서 그 주변의 근력이 약해지면서 아탈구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주변을 풀어주고 자극을 주면서 그 주변에 근육과 혈액이 몰릴 수 있도록, 수분이 몰릴 수 있도록 풀어주는 동작을 반복해줘야 됩니다. 다시 얘기하면 뇌경색, 뇌출혈, 중풍성 질환이 오게 된다면 머리 부분을 푸는 게 아니라 마비가 되거나 불편한 조직의 기능적 요소를 풀어주는 거랑, 또 하나는 호흡을 통한 내장기의 기능을 살려주는 동작. 그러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모든 테크닉을 다 적용할 수 있다. 그러나 감각적으로 둔해질 수 있고, 또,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온각, 감각, 냉각, 촉각, 그 다음에 통각에 대한 구분이 떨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뇌경색이 아닌 반대쪽을 자극을 주고 이 정도의 감각과 반대쪽의 감각을 테스트하셔야 됩니다.
내가 내 몸에다 온도를 측정합니다. 아이에게 우유를 먹일 때 엄마들은 자기 손목 안쪽에다가 분유를 떨어뜨려서 그 온도를 측정하고 뜨거우면 식혀서 먹였던 게 있었죠. 이분도 온도의 감각이 떨어지기 때문에 갑자기 뜨거운 게 되거나 또 통각이 없기 때문에 너무 강하게 움직이게 되면 조직이 다치거나 수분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움직이게 되면 인대나 건의 손상을 받게 됩니다. 또 하나는 뼈와 뼈 사이에 근력이 떨어져서 아탈구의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동작을 취할 때도 가동성의 범위를 넘어가지 않도록 하고, 어깨를 만질 때는 반드시 손을 어깨를 그립한 상태에서 어깨 운동성, 팔꿈치를 움직일 때도 팔꿈치를 잡고 그립한 상태에서 팔꿈치의 가동성, 꼭 관절을 잡고 풀어주는 동작들을 반복하셔야 됩니다. 그 등 쪽으로 엎드렸을 때는 배수열 개념으로 척추의 흐름과 동맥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줘서 전체 지배적 요소의 신경적 요소가 갈 수 있도록 등줄기, 척수신경, 그 다음에 척추를 풀어주는 동작을 많이 해주는 것이 관건입니다.